자, 계시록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성경 육십육 권 중에 맨 마지막 책입니다. 왜 이걸 기록했냐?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에요. 공의롭다고 하는 건 뭐예요? 심판하시는 분이에요. 심판. 하나님의 뜻대로 합당하게 산 자들과 살지 못한 자들을 심판하는 때가 있어요. 그게 공의로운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또 하나님이 창조하는 그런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걸 위해서 하나님이 기록해 놓은 거예요. 하나님이 정하신 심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하신다고 하는 거를, 그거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 이 요한계시록 기록이 이제 목적이에요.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, 하나님의 구속사역, 인간을 구속하는 그런 구속사역의 최종 목적, 최종 목적은 다른 거 없어요. 불신자들은 지옥 불 속에 들어가는 거고, 그렇죠? 하나님 뜻대로 맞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믿습니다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 무궁토록 사는 거고, 그렇죠? 그 일이 이렇게 확실하게 이루어진다. 이걸 보여주는 책이 요한계시록에 아무것도 없어요. 거기 가서 뭐 어휴 무섭다 그러고 이런 그런 거 할 필요 없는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게 뭐냐? 하나님 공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심판하셔서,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은 자는 지옥 불속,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과 함께 영원 무궁토록 사는 거, 이 일이 분명히 이루어진다. 이거 보여주는 게 그게 요한계시록입니다. 어려운 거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내용은 일단 구약성경 창세기에서 이게 시작이 됐잖아요. 시작이 되면 이게 끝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끝. 그렇죠? 그러니까 창세기하고 요한계시록은 서로 하나의 이런 사이클을 이루면서 시작과 끝을 이루는 거예요. 시작과 끝. 거기 바벨탑이 나오잖아요. 바빌론이 나오니까 맨 끝에 바빌론이 멸망이 되는 이런 모든 것들, 마귀 때문에 사람이 타락을 하고 낙원을 잃게 되는데 맨 끝에 가서 낙원이 이렇게 복원이 되잖아요. 그렇죠? 이렇게 되고 악한 자들, 마귀와 그 다음에 이 거짓 대언자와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가 다 불, 지옥 불 속으로 들어가고, 그를 숭배하던 모든 자들이 다 지옥 불 속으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면서 저와 여러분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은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 무궁토록 사는 이런 그 내용을, 그거를 뭐 한 글자로 할 수는 없으니까 그걸 스물두 장에 걸쳐서, 스물두 장에 걸쳐서 하나님이 이렇게 기록을 해주시고, 특별히 그 칠 년 환란기 때는 이런 엄청난 이런 고난을 주시면서 다시 한번 회개하라고, 이 땅에 남아있는 자들에게 다시 한번 돌이키고 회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는 이런 일이 이 안에 이제 기록이 돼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계시록을 이제 공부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주의할 것이 있어요. 그것은 무슨 어떤 거냐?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있는 그대로 읽으셔야 돼요. 여러분, 있는 그대로 읽어야 돼요. 특별한 일은 뭐냐? 앞뒤에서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. 특별한 일은 앞뒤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. 그런 거 빼고는 십사만 사천 명이다, 유다 지파다 나오면 십사만 사천 명이고 저 이스라엘의 유다 지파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대로 읽어야지. 이거를 딴 식으로 읽으면 천년, 천년, 천년 나오면 그렇지 천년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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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년이 이렇게 읽어야지. 천년은 영원 무궁이야, 영원 무궁 이렇게 읽으면은 그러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. 여러분에게 다시 말씀드리면 있는 그대로 읽어야 된다. 특별한 일이 없는 한, 특별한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이 위 아래 구절에서 설명을 해준단 말이에요. 설명을 해주니까 특별한 일 없는 한 있는 그대로 읽어야 된다. 자, 이제 오늘 우리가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건 육 장에서 십구 장에 나오는 칠 년 환란기 때의 일이에요. 칠 년 환란기 때. 자, 그래서 육 장에서 십구 장에 나오는 칠 년 환란기 때의 일을 있는 그대로 가서 읽으면은 이게 잘 읽으셔야 됩니다. 순서대로 이게 기록이 돼 있지 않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. 순서대로 기록이 돼 있지 않아요.
칠 년이 다 끝난 다음에 또 여기 삼 년 반 후반부 하다가 또 앞에 또 칠 년 처음부터 다 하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가 육 장부터 십구 장에 많이 나와 있어요. 여러 차례. 이걸 기억하지 못하고 이게 순서구나 하고서 육 장부터 십구 장까지 순서로 엮어 놓으면 그러면 하나도 안 맞는 거예요. 이걸 제가 이따 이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전체 개요를 이제 말씀드릴게요. 오늘 아까 이제 성경 읽으면서 요한계시록은 읽기만 해도 복을 받고, 그 다음에 듣기만 해도 복을 받고, 그 안에 걸 실천하기만 하면 복을 받는 그런 중요한 책이다. 이거 설명을 하고, 오늘 좀 이상하게 왜 좀 뭐 설교 주제가 될 것 같지 않은 그런 걸 지금 오늘 설교 주제 핵심 구조를 잡았잖아요. 내가 본 것들과 지금 있는 것들과 이후에 있을 것들을 기록을 해라. 그렇죠? 이게 무슨 설교 주제가 될까? 오늘 이게 설교 주제입니다. 이게 요한계시록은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려고 하면 요한계시록 일 장 십구 절을 이해해야 돼요. 일 장 십구 절. 일 장 십구 절이 뭐냐? 내가 책을 쓰는데 이 책에는 내가, 내가 본 것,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이 시간에 지금 알고 있는 것, 그 다음에 앞으로 이루어질 것, 이게 여기 기록이 돼 있다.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책의 구성이 이렇게 돼 있다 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첫 부분에는 예수님의 계시다에서 뭐 서론 이렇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본 것들이 일 장 구 절에서부터 이십 절에 요한이 지금 이 환상계시, 요한계시랑 환상계시를 받을 때 그 상황, 그 상황이 구 절에서 이십 절에 요한이 이미 본 거예요. 그게 이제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있는 것들은 요한 당시에, 그 당시에 소아시아에 일곱 교회가 있어서 일곱 교회, 그 당시에 있는 거예요. 그 일곱 교회들의 그런 상황과 그 일곱 교회들의 주는 그런 말씀이 그 안에 이제 이 장부터 삼 장에 이제 기록이 돼 있는 거예요. 이 장부터 삼 장. 그러니까 일 장, 이 장, 삼 장 이미 다 제가 설명을 한 거예요. 더 이상 여러분께서 가서 읽으시면 되고, 자, 우리의 관심은 이제 휴거와 관련해서 이후에 있을 것들이잖아요. 이후에 있을 것들. 그렇죠? 이 내용이 사 장부터 시작해서 이십이 장까지 이제 그 안에 기록이 돼 있습니다. 자, 예. 자, 그러면 이거 보면서 제가 뭐라고 이제 앞으로 이후에 있을 거다. 어떤 일이 있느냐? 휴거가 있습니다, 여러분. 휴거. 알겠죠? 휴거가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미래 일들이 휴거 다음에 얼마쯤 지나면 뭐가 있어요? 칠 년 환란기가 있고, 환란기가 끝나면 예수님이 올리브산에 발을 내려놓으면 뭐가 있어요? 이때부터 천년 왕국이 있고, 천년 동안 이 왕국이 이 땅에서 지속이 된 다음에 어떻게 돼요? 새 하늘과 새 땅이 있고, 그렇죠? 그러니까 사 장부터 이십이 장에는 그 내용이 들어있는 거예요. 휴거되는 거, 그 다음에 칠 년 환란기, 그 다음에 뭐였어요? 예수님 땅에 내려오시고, 그 다음에 천년 왕국이 이루어지고, 그 다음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이 일이 그 안에 이제 들어있는 거예요. 자, 이 가운데 특별히 사 장부터 시작해서 십구 장 안에는 칠 년 환란기, 휴거 받는 내용하고 칠 년 환란기 내용이 이 안에 이제 들어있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천년왕국은 이십 장, 그 다음에 새 예루살렘 영원한 상태 이렇게 나와 있는 건 이십일 장, 그 다음 요한계시록의 결론은 이십이 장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우리 많은 사람들이 지금 초미의 관심사가 뭐냐, 휴거, 뭐 칠 년 환란 이거잖아요. 이 내용은 어디에 들어있냐? 사 장부터 십구 장에 들어있는 거예요. 사 장부터 십구 장. 특별히 칠 년 환란기 여거의 내용은 어디에 들어있냐? 육 장부터 십구 장에 들어있는 거예요. 육 장부터 십구 장.
요런 타임 프레임을 잘 이렇게 기억을 하고 요한계시록을 읽어야지, 무슨 타임 프레임도 없이 그냥 무조건 읽으면 뒤죽박죽이 되니까, 거기다 또 요한계시록 위험하다는 얘기를 듣고 그랬으니까, 그래서 안 읽기 시작하면 복이 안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이 말씀을 읽으면 복이 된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타임 프레임을 잘 집어넣고, 다시 말씀드릴게요. 사 장부터 이십이 장이 이후에 있을 그런 일인데, 이십 장, 이십 장은 천년왕국에 대한 거고, 이십일 장, 이십이 장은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거고, 그러면 사 장부터 십구 장이 남잖아요. 사 장부터 십구 장의 앞부분, 사 장 앞부분은 휴거, 이리 올라오라 휴거가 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, 휴거 끝난 이후에 칠 년 환란기가 있잖아요. 그 칠 년 환란기 동안에 이 땅에 이루어질 그런 일들이 육 장에서 십구 장까지 기록이 돼 있는 거다. 일단 이해되셨습니까?